안녕하세요. 주식의 달인 주달 노스 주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4월 19일, 녹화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스닥 지수가 많이 올랐죠. 1.2%가 올랐는데, 그동안 좀 소외를 많이 받았던 대형 바이오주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근데 이제는 바이오주를 좀 봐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모멘텀이 또 생기죠. 왜 바이오주를 봐야 되느냐? 자, 5월 31일 날 미국 임상종양학회가 있습니다. 미국 임상종양학회. 세계 최대 암학회입니다. 세계 최대 암학회. 중요하겠죠? 5월 31일 날 미국 임상종양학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6월 3일 날엔 바이오 인터내셔널 컨벤션이라고 세계 최대 바이오 산업 전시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그리고 6월 12일에는 유럽 류마티스 학회가 또 열리죠. 이렇게 모멘텀이 있습니다. 지금은 언론에서 잠잠한데 또 5월 초가 되고 중순이 되고 이러면 시끌시끌 하겠죠. 바이오주, 뭐 제약주 사야 됩니다 이러면서 그때 보면 지금보다는 그래도 많이 올라 있겠죠. 그동안 바이오 제약주가 굉장히 소외됐었죠. 코스닥은 올라오는데 개별 중소형주, 개별주 장세였죠. 개별주 장세. 그래서 뭐 대북주라든지 대형 바이오주를 많이 매수한 개인 투자자들은 소외를 좀 많이 받는 장세였는데, 자, 볼까요 오늘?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뭐 코스닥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바이오 제약 하면 제일 대표적으로 꼽는 게 셀트리온이죠. 오늘 오늘 보자. 7.13%가 올라서 끝났습니다. 오늘 종가가. 어때요? 지금 매물대를 이렇게 건드리면서 끝났는데 장대 양봉 꼽으면서 거래량도 많이 터지긴 했죠. 근데 이 거래량이 한 200만 주 이상 터졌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건드렸어요. 저항선을. 무슨 의미일까요? 자, 또 봅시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얘도 마찬가지. 얘도 비슷하게 끝났죠. 저항선 이렇게 건드리면서 끝났죠. 뚫다시피 이렇게 했는데 얘는 거래량이 좀 그래도 괜찮게 터졌어요. 거래량 많이 터졌죠. 자, 셀트리온은 오늘 몇 프로 올랐습니까? 오늘 9.94% 올라서 끝났네요. 9.94%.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얘도 저항선을 건드리는 식으로 이렇게 끝났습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 빵, 장대 양봉 빵, 저항선 건드리면서. 자, 저항선을 이렇게 건드린다. 자, 자꾸 저항선을 건드리면 그 저항선은 뚫립니다. 자꾸 지지선을 건드리면 지지선 뚫려요. 지지선 이탈해버려요. 지지선 자꾸 이렇게 지지선 받고 올리고, 지지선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받고 올리고 받고 올리고 받고 올리고 이러면 뭐라 그럽니까? 초보들은 야, 역시 지지선에서 네? 지지를 해주는구나. 근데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사면 물려요. 올랐다 내리고 내리고. 지지선이든 저항선이든 자꾸 터치를 해버리면 뚫립니다. 좀 뚫겠다는 의미예요. 뚫겠다는 의미. 그렇다고 지금 당장 내일 모레 뚫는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직 그래도 학회 좀 기간이 텀이 되죠. 5월 31일, 5월 마지막 날이니까. 5월 31일, 6월 3일, 6월 7일. 5월 31일은 미국 임상종양학회, 6월 3일은 세계 최대 바이오 산업 전시 컨퍼런스, 6월 7일은 미국 당뇨학회. 자, 이제는 바이오주를 조금씩 눈여겨볼 때다. 그러면 어떤 바이오주들이 괜찮느냐? 일단은 저는 자, 한미약품. 한미약품은 제 top pick 뭐 최선호주는 아닙니다, 솔직히. 근데 한미약품은 어떤 개념이냐면, 한미약품은 바이오주나 바이오주 제약주를 통틀어서 제일 쉽다. 쉬워요. 이지하다. 바이오주 제약주에 매기가 쏠린다 하면 한미약품은 제일 쉽게 먹을 수 있어요. 조정받을 때 들어가면 돼요. 바이오주 제약주의 매기가. 근데 셀트리온이나 신라젠 이런 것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건든다는 걸 알기 때문에 기관 외인들도 알아요. 굉장히 수를 많이 씁니다. 자, 한미약품 지금 한 번, 두 번, 보통 3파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3파까지. 하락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장대 음봉 쭉 나오면서 거래량 빵 터지면서 마무리 하고 다시 반등. 근데 지금 한미약품은 한 번, 두 번. 근데 지금 거의 지선 왔죠. 뭐 세 번으로도 볼 수 있겠네, 이렇게. 해석하기 나름이면 해석하기 나름. 자, 지선 왔죠, 지금. 좋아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최악의 경우. 여기까지는 안 올 것 같고. 볼린저 밴드를 좀 추가해 볼까요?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지표 추가. 볼린저 밴드 저는 자주 봅니다. 볼린저 밴드. 자, 이 선이 너무 얇아요. 그쵸? 선을 그러면 좀 굵게. 자, 상한선. 어차피 자, 상한선 5. 하한선 똑같은 색깔. 어차피 상한선 바뀔 일 없으니까 5. 자, 한미약품 보시면 지금 분할 매수 라인을 뭐 여기 요 정도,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그리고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아까 안 올 것 같고 분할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 주식은 한 번에 사는 거 아닙니다. 분할 매수로 들어갔다가 분할 매도로 나오시면 됩니다. 항상 그러죠. 뭐, 야, 내가 팔았는데 그게 뭐 더 가더라. 응? 야, 3% 먹고 팔았는데 상한가 가더라. 그런 일이 없으려면 분할 매도 하시면 돼요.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 자, 이렇게 분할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라젠 한번 볼까요? 신라젠? 신라젠은 소위 이제 전문가는 사람들이 여기서 추천을 많이 했죠. 지지라인 여기서 추천을 많이 했는데, 얘가 아까 말씀드렸죠. 얘가 아까 제가 저항선을 자꾸 두드리면, 아까 장대양봉 셀트리온 삼형 패밀리들 얘는 깨진, 아니, 이렇게 뚫는다 그랬죠. 저항선 자꾸 건드리면 바늘봉으로 건드리고 양봉으로 건드리고 자꾸 건드리면 얘는 뚫는다는 얘기예요. 세력이. 이렇게 지지선도 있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부딪히면 다음에 내려오면 안 됩니다. 올라가야 돼요. 세 번 부딪히면 다음에 또 내려오잖아요. 깬다는 얘기예요. 이탈하겠다는 얘기예요. 응? 이탈하겠다는 얘기예요. 내려왔죠. 자, 이탈을 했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세 번까지 내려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 그리고 전일 음봉 나왔죠? 긴 음봉 나왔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더 터졌으면 더 좋았을 텐데, 빵 하고. 마음에 들진 않지만 깔끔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얘도 거의 바닥이 다 왔다. 왔다. 바닥이 다 왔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코스닥 시총 3인데 맨날 소외되고 있죠, 신라젠은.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공매도 치기도 좋죠, 세력들이. 근데 얘도 이제 거의 온 것 같아요. 바닥. 조금씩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신라젠을 좀 더 볼까요? 좀 신라젠. 신라젠이 그래도 차트는 깔끔하게 만드는 편입니다. 보시면 여기서도 쳐 올릴 때 짝꿍댕이 두 번째 바닥은 볼리저 밴드 하단을 찍지 않고 이렇게 짝꿍댕이 형식으로 쳐 올리죠. 교과서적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반등, 그 다음에 지지선에서 계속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세 번 지지받더니 세 번째 찍고 이렇게 쳐 올리지 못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쳐내리죠. 한 번, 두 번, 세 번. 보통 하락 5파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하락 세 번 나오고 마지막에 장대 음봉으로 쭉 내리꽂으면서 거래량 쭉 터지잖아요. 그게 바닥 신호입니다. 바닥 신호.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꼭대기에서 장대 양봉 쭉 터지면서 거래량 빵 터지잖아요. 그럼 이건 고점 신호입니다. 신라젠은 차트가 거의 교과서적이에요. 교과서적. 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파. 그죠? 세 번 쳐 올렸죠? 쉬면서. 이번에도 거의 뭐 바닥이 아닐까 보는데, 신라젠은 워낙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여기 묶여 있어가지고 세력들이 참 장난은 또 잘 쳐요. 쉽게 쉽게 안 줍니다. 얘는. 신라젠 쉬운 주식 아니에요. 얘 쉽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막 쉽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막 이거 뭐가 걱정입니까? 막 이러는데 이거 진짜 실제로 매매 안 해봐서 그래요. 이거 쉬운 주식 아닙니다. 신라젠. 나중에 보면 교과서적인데 얼마나 이거를 또, 네? 또 쳐내리고 얼마나 고생을 시키고 또 공매도 세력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신라젠은. 자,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추천할 주식은 한미약품이나 신라젠은 아닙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뭐 이런 거 아니고요. 뭐 바이오주, 제약주 뭐 좋으면 다 같이 좋겠지만, 그래서 거기서 특히나 더 좋을 주식들, 자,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세 종목 얘기를 할 텐데요. 처음에 씨젠이에요. 씨젠. 씨젠. 야, 좋죠. 2018년도에 주구장창 쳐내리다가 올해 좀 좋아요. 씨젠은 분자진단 시약 개발을 주 사업으로 하는 회사죠. 분자진단 시약 개발. 근데 이 회사가 컨센이 괜찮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 영업이익이 기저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좀 안 좋아가지고 올해 기대치가 낮은 거야. 그러니까 실적이 조금만 잘 나와도 컨센에서 이제 예상치에서 훨씬 더 좋게 나오는 거지. 예상치보다 훨씬 좋게 나오는 거야. 이번에도 1분기에 실적 컨센에서 매출액은 16.9%가 좋을 것 같이 예상되고 영업이익은 무려 106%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뭐 나오진 않았는데. 근데 이게 3분기까지 계속 그런 기저효과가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 사실 바이오 제약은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접근하기가 힘든 종목들이죠. 사실 뭐 좀 조금이라도 가치 분석을 좀 하시는 분들은 도저히 손이 안 나가죠. 시총 막 수익 하나도 안 나는데 막 시총이 막 몇 조 막 이래 버리니까. 근데 씨젠은 보시면 자, 얘가 딱 보여, 딱. 얘가 들어 올리려고 쳐 올리려고 지금 세력이 작업하는 게 딱 보입니다. 자, 어때요? 쳐 올리면서 거래량 빵 냅두죠? 고가놀이 기간 조정 쳐 올리면서 거래량 빵. 은근히 뭐 냅둡니다. 그래도 5일선 이렇게 타고 올라요. 그러다가 5일선 깨버려요. 그죠? 그 다음에 21선까지 갔다가 빵빵빵 쳐 올리면서 거래량 빵 냅둡니다. 너무 티가 났나? 하면서 냅둬요. 근데 어때요? 쳐 올리고 거래량 빵. 이런 식의 계속 쳐 올리고 거래량 빵 냅두고 간보다가 쳐 올리고 거래량 빵 간보고. 씨젠 좋습니다. 지금도 이 양봉을 벗어나지 않는 선. 자, 보통 양봉이 50% 정도 해서 잡으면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요 장대 양봉이 지지선이 됩니다. 지지선이 여기 아니면 여기 잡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비슷한데 35일선도 있네요. 한 22,600원, 22,600원, 뭐 안 주면은 23,000? 뭐 이 정도.
23,350원 나오네요. 그리고 22,950원 이 정도 잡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22,500원 분할 매수로 잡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크게 먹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강스템입니다. 강스템. 강스템은 자, 강스템은 유명한 종목이죠. 강스템은 아토피 치료제죠. 아토피. 퓨어스템 AD라고 줄기세포 약이에요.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인데 이거 국내 3상입니다. 국내 3상. 근데 이건 지금 2분기 안에 이 회사에서 2분기 안에 3상 결과가 발표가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올해 이 줄기세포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말고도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제, 크론병 치료제가 임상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근데 확실히 나온 건, 확실히 나온다고 얘네가 얘기한 건 2분기 안에 나온다고 얘기했죠. 퓨어스템 AD 아토피 피부염 국내 3상. 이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라는 게 굉장히 시장성이 커요. 이게 국내 통과하면 뭐 외국에서 뭐 LO license out 할 수도 있고 해외 임상 들어가면서 아토피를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성인 아토피 뭐 보시면 지금 차트도 굉장히 좋죠. 이건 뭐 그냥 차트 초보가 봐도 아 좋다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박스 치다가 너무 속보이게 박스를 쳤죠. 그래서 이 박스 하단까지 안 좋습니다. 중간선, 이 중간선이 지지라인이 될 때가 있는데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이고 여기서 올려 쳐버렸죠. 여기서 자, 짝꿍둥이 전형적인 올리다가 저항선 맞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립니다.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전형적이라 그랬죠. 여기 저항선 있고 짝꿍둥이 치고 올렸다가 저항선 맞고 N자형 그리고 올라가기. 이건 뭐 차트 초보도 아는 거죠. 딱 보이죠. 강스템바이오텍 좋습니다. 얘는 여기 뚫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지선마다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넥신.
제넥신은 아시다시피 성장 호르몬 결핍 치료제가 FDA 희귀약품 지정이 돼 있고, 뭐 이제 인터루킨, 뭐 중국의 엘로 된 적도 있었고, 면역항암제 하이루킨 7이 굉장히 또 좋은 약이라고 하죠. 올해부터 임상 1비상 결과가 발표가 되는데 아직 뭐 1비밖에 안 됐냐. 그런데 얘가 참 학회나 이런 데서 굉장히 호평을 많이 받아요. 하이루킨 7. 성장 호르몬으로 제일 유명하고 성장 호르몬 결핍 치료제. 얘는 희귀의약품이기 때문에 임상도 빠릅니다. 네, 제넥신은 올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같은 경우에 1월 달에 있었죠. 네. 근데 올해는 바이오주, 바이오 제약주들이 큰 움직임이 없었는데 얘는 그래도 2월 초에 이렇게 움직이긴 했죠. 작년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작년에 1월 7일인가 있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학회 할 때마다. 예, 이렇게 오르죠. 기대감이 있는 거죠. 기대감이. 지금도 보시면 그럼 얘는 어떻게 차트를 봐야 되느냐. 지금 얼핏 보기에는 차트가 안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볼리저밴드 하단 막 뚫면서 그 장대 연봉 나오고. 그런데 하나, 둘, 셋 장대 연봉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지지선을 어디까지 잡냐면 여기로 잡으시면 돼요. 손절선을 잡든 아니면 나는 여기서 매수를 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든 72,862원 나오네요. 73,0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뭐냐? 요 거래량 빵 터진 장대 양봉의 시작점이죠. 요거 깨지 않으면 이렇게 쳐 올릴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바이오 세 종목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5월 31일부터 6월 2일 그리고 6월 초에 그러니까 바이오 모멘텀이 있습니다. 학회. 세계적으로 가장 큰 학회들이 줄줄이 있으니까. 오늘도 슬슬 발동 걸었죠. 셀트리온 삼형제. 아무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바이오주에, 바이오 제약주에 조금 주목을 해야 할 시기가 왔다. 그렇다고 내일 당장 월요일 당장 몰빵 들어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가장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식을 한꺼번에 막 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크게 당해보질 않아서 그렇습니다. 몇 번 망해보면 아, 정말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막 듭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만 잘하면 내가 사면 고점, 내가 팔면 저점, 이런 공식은 없습니다. 자, 아무튼 4월 말부터 5월달까지는 바이오 제약에서 좀 먹거리를 찾아봅시다. 단타를 치더라도 대장에서 쳐야 됩니다. 죽더라도 대장에서 죽어야 돼요. 쓸데없는 거 가지고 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물론 바이오 제약이 대장이 안 되고 다른 뭐 주식들 대장이 될 수 있겠지만 시장의 트렌드를 잘 읽으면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